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의학전문기자입니다. 여러분, 이 갑상샘암 요즘 가장 흔한 암이면서도 막상 나한테 생길까 하는데 막상 본인이 생겼을 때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여러 가지 나온 수술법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이 갑상선 수술 방법이요, 단순히 째는 수술부터 이 로봇 수술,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거 다양합니다. 그러다 보니 무엇을 어떻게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러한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샘암 모든 수술법을 다 해보신 인하대병원 외과 이진욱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병원 외과 이진욱 교수입니다.
제가 아주 대단한 사람을 모셨네요.
아이고, <laughs> 그렇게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교수님, 그 갑상선암 요즘 환자들 많이 또 늘고 있죠? 네, 어느 정도인가요?
네네, 엄청 많이 늘고 있습니다. 항상 뭐 그동안에는 2000년대 이제 후반부터 건강검진이 많아지면서 항상 1위를 지켜왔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2014년경에 이제 갑상선암 우리나라에서 너무 과잉 검진한다 그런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때는 뭐 2위, 3위 정도로 줄었다가 다시 이제 뭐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연구를 통해서 그래도 갑상선암 검진을 해야 된다, 다시 수술 치료해야 된다, 여러 가지 인식이 바뀌면서 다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어. 제가 갑상선암 환자들에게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게 있습니다.
네.
이 병원에서 로봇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받아야 되는지 막 이런 질문이 가장 많거든요.
네. 사실 갑상선이란 모든 질환을 수술할 때 수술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게 발전을 해왔는데, 기존에 뭐 절개 수술 또는 뭐 배를 수술할 때 개복 수술, 뭐 째서 하는 수술은 수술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네네. 네. 네네. 음. 네네. 네.
주로 이제 그러나 이제 갑상선암을 제대로 수술하는 절개 수술은 약 200년 정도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실 서양인이라든지 흉터가 좀 적게 나는 사람들은 크게 문제가 없지만, 주로 이제 동양인은 가끔씩 이제 켈로이드라고 굉장히 그 흉터가 심하게 이렇게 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아, 작은 상처에도 이 흉터가 막 크게 나오는 그런 환자분들 있죠.
그렇죠. 예, 예. 흉터가 막 이렇게 살이 뭐 이렇게 불어서 올라오는 것처럼 해가지고 흉터가 막 육아 조직이라고 하는데, 그 자꾸 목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면은 거의 이제 굉장히 이제 아프기도 하고 옷에 쓸키면 피도 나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주로 30에서 50대의 젊은 여성 환자들이 특히 많기 때문에 그런 흉터가 크게 생기게 되면은 이제 일상생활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이 많고요.
네네. 네네. 오. 음. 네네. 음. 아.
그리고 또 이제 영업직이라든지 또 사회활동, 그다음에 강의 그런 거 할 때도 항상 목에 신경을 쓰기 때문에 일상생활 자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 이제 가장 대중적으로 살아남은 방법, 제일 이제 좋다고 알려진 방법이 크게 이제 두 가지가 남았는데, 겨드랑이로 수술하는 겨드랑이 접근 내시경 수술 방법과 양쪽 겨드랑이와 양쪽 유방으로 수술하는 바바 겨드랑이 유방 접근법 내시경 수술이 개발이 되어서 2000년대 초반을 거의 이제 우리나라 양분을 해서 수술을 시행하게 되고 있었죠.
네네. 아, 네네. 네네. 음, 네. 자, 지금 이제 일반 절개술에서 지금 내시경까지 갔단 말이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내시경으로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이제는 그 흐름이 다 로봇 수술로 이제 다 왔죠.
자, 근데 로봇 수술도 또 내시경 수술법 못지않게 다양하다면서요. 네.
그 기존에 있던 이제 내시경 수술의 단점을 극복한 게 로봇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 네네.
우리가 예를 들면 어디 여행을 갈 때 예전에는 마차를 타고 갔었잖아요.
네. 네.
근데 마차 어쨌든 갈 수는 있지만 말도 끌어야 되고 바퀴도 좀 불편하고 어쨌든 가긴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목적지에.
음, 네네.
최근에는 아무도 마차를 안 타고 다 이제 자동차들 타고, 자동차도 굉장히 좋은 자동차, 비사 <laughs> 그런 여러 가지 독일의 그런 자동차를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음, 음, 네네.
그렇게 트렌드가 바뀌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네네.
아무래도 편하고 그다음에 빨리 갈 수 있고 그리고 더 안전하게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로봇 수술이 기존에 있던 복강경 수술의 한계를 극복해서 훨씬 더 수술하는 사람이 편하고 수술도 더 빨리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환자도 더 안전하게, 그리고 기존의 내시경이나 복강경으로 접근이 안 되는 몸의 공간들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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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깊숙이 있는 예를 들면 전립샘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후복막이라든지 또는 담낭, 갑상샘도 굉장히 저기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일반 내시경 수술은 사실은 수술이 되긴 하지만 어렵습니다.
음, 네네. 음,
내시경 기구는 쭉 길고 앞에서 네, 이게 여기서 이렇게밖에 안 움직이기 때문에 딱 이거 가지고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그쵸. 이게 손가락처럼 이게 관절이 없잖아요. 많이. 네네. 음.
그래서 한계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래도 대개는 이제 로봇 수술을 가지고 어떻게 접근에 따라서 또 달라지지 않습니까?
네.
요거 좀 장단점 간단히 좀 얘기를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로봇 수술은 그 내시경 수술 접근법에다가 똑같이 로봇 장비를 붙여서 수술을 하는 건데, 방법이 그래서 같습니다.
네. 네네네. 네.
겨드랑이로 하는 겨드랑이 접근 로봇 수술.
네. 먼저 겨드랑이 접근.
그거 한쪽 겨드랑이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한쪽 겨드랑이에 한 5cm에서 7cm 정도 절개를 해서 거기에 로봇팔을 다 집어넣어서 하는 수술 방법이고요.
요건 어떤 겁니까? 네네. 아, 네. 와, 근데 이거 여기서 들어가서 목까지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거 어떻게 들어갈 수 있습니까?
네.
살 가서 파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일단 절개를 한 다음에 그걸 이제 피판이라고 부르는데 피부 밑 박리를 잘 해서 목 가운데 있는 근육을 잘 이렇게 제끼고 거기다가 이제 우리 retractor라고 하는 견인기를 넣어서 들면 갑상선이 자주 잘 보입니다.
네네. 네. 아, 네네. 네. 아,
우리가 수술할 때 갑상선을 들어 올릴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신경 살리는 부분과 부갑상선 살리는 부분인데 측면으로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굉장히 그쪽이 잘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신경과 부갑상선 수술이 잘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서 이쪽 그 림프절 전이된 쪽이라든지 그런 쪽이 박리가 잘 돼서 그래서 이제 하나의 큰 트렌드 중에 하나이고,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이제 로봇 수술하면은 그쪽 겨드랑이 접근법이 가장 이제 많이 시행이 됐고, 일반적으로 환자들이 얘기할 때는 겨드랑이 로봇 수술이라고 많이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음, 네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교수님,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시행한 로봇 수술이 또 있다면서요?
네, 이제 그 바바 수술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양쪽 겨드랑이와 양쪽 유방으로 들어가면 가슴 앞에 굉장히 큰 공간이 필요한데 그 부분을 좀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 사실은 다른 데서 고민을 많이 하고, 실제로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겨드랑이 한쪽 없애고 겨드랑이 하나와 유방 두 군데 그렇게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기존 로봇 장비는 그 수술 기구가 팔 하나에서 한 개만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을 많이 확보하지 않으면 수술이 어려운데, 최근에 다빈치 SP라는 단일공 로봇 수술 장비가 나와서 그것은 2.8cm 정도 되는 이런 그 직경의 그 통에서 수술 기구 4개가 결합이 돼 있어서 4개가 카메라와 팔 3개가 마치 이제 뱀처럼 이렇게 나와가지고 수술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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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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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그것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면은 양쪽 겨드랑이 다 없애고 유방 하나로 그 로봇을 결합해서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저희 병원에서 다행히 이제 로봇 다빈치 SP를 사게 돼서 이제 살 시점부터 계획을 해서 구상을 많이 했죠.
음, 음. 오, 오, 네네. 아니죠. 어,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유방 한쪽으로만 해서 약 3cm 정도, 우리 동양인 한국 사람들의 그 유륜의 평균 그 지름이 약 3cm 정도 되거든요.
우와, 네. 음, 네네.
2.5에서 3cm 정도. 그래서 이렇게 쭉 반원 정도 돌리면은 유방 유륜 따라서 딱 3cm가 나와요.
음, 아,
거기다가 로봇 팔 단일공 로봇 팔 쭉 결합하면은 기존 바바수와 똑같은 view가 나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갑상선을 똑같이 뗄 수 있고, 뗀 갑상선은 그 유방의 3cm 절개 안쪽으로 쏙 빼내면은 수술이 끝납니다.
네. 훨씬 부작용도 좀 줄 수도 있겠네요.
굉장히 가장 중요한 이런 수술 방법이 다양한 이유가, 첫 번째는 젊은 여성 환자들 또는 젊은 나이에 사회생활이 왕성해야 된 사람들이 호발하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흉터가 가장 큰 중요한 문제도 있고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두 번째로는 갑상선암은 사실은 우리 뭐 착한 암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뭐 다 착하진 않지만 이게 예후나 그런 생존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다른 수술에 비해서 다른 수술, 예를 들면 췌장암이나 뭐 그런 경우는 수술을 뭐 개복을 크게 하던 뭐 적게 하던 생존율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수술하고 나서 그 흉터에 크게 신경 안 쓰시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갑상선암은 수술하면 오히려 검진 잘하고 막 그러시기 때문에 일반인들보다 더 오래 사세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마치 보이긴 하지만 그런 것 때문에 흉터 없이 어떻게 더 환자의 삶의 질을 높여줄까라는 그런 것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개발되어 온 게 사실이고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사실 환자들이 병원을 찾아갈 때
음,
의사를 좀 잘 찾아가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수술이라든지 그런 게 아직 대중화가 돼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에 보면은 그렇게 로봇이나 내시경 수술을 갑상선암 경우에는 한 20에서 30% 정도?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 정도 통계가 나와요.
음, 네.
예를 들어 전립선암 같은 경우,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로봇 수술의 평균이 심평원 데이터, 요즘에 다 빅데이터 나오지 않습니까?
네.
90%가 로봇이거든요.
네.
근데 아직 갑상선은 한 29%, 30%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어, 네. 음,
뭐 첫 번째 이유는 절개 수술이 너무 보편화돼 있고 로봇 수술 배우기가 좀 어렵고 그런 문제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수술 방법도 너무 다양해서 사실은 저희 같은 의사들도 이렇게 배우기도 쉽지 않고 내가 자신 있게 수술을 어떤 수술을 하세요 그렇게 말하기도 쉽지 않.
음, 네네. 음, 네. 음,
그래서 환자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거는 사실은 다 좋은 치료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절개 수술도 다 좋은 치료고 뭐 내시경 수술도 다 좋은 치료고 로봇 수술도 다 좋은 치료지만 그건 충분히 담당 의사 그리고 갑상선 전문의 그런 분들 상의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
음, 음,
나는 이런 수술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도 물어보고, 그리고 요즘 정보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다 찾아보고 오시거든요.
음, 음, 음,
블로그나 뭐 어떤 수술을 다 방법 찾아보고 오시기 때문에 충분히 검색하시고 충분히 자기는 어떤 수술에 대해서 좀 받고 싶은 생각도 해보시고 병원도 좀 여기저기 다녀보시고 해서 가장 자기와 이제 좀 잘 이렇게 커뮤니케이션도 되고 자기한테 좀 맞는 수술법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의사들 찾아서 수술 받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상 갑상선암에 걸렸을 때 수술을 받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또 단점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 만들면서 장단점을 많이 좀 공개를 좀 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좋은 정보, 더 고급 정보를 여러분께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직접 현장을 뛰면서 좋은 내용으로 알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변에 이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